그리고 지식입니다. 매일 책 다섯 쪽 읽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책 읽기 시작한 지 삼백육십 일이 되었습니다. 삼백육십 일입니다. 어, 계속해서 읽, 계속해서 읽고 있는 책, 잘되는 가게의 이유 있는 컬러 마케팅, 다카사카 미키님이 지으신 책이고요. 이 책입니다. 이 책은 마케팅 책이고요. 어, 보통 마케팅 책은 전략을 많이 언급을 하는데 이 책은 전략보다는 어, 세계 심리에 관련돼서 어, 서술하고 있는, 소개하고 있는 책입니다. 오늘 알아, 오늘 알아볼 내용은 어, 색의, 색에도 치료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효과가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볼 거고요. 어제는 음, 빨간색, 연분홍색, 오렌지색, 갈색, 노란색을 알아봤고 오늘은 어, 녹색, 파란색, 자주색, 흰색, 회색, 검정색, 금색, 은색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녹색부터 알아볼게요. 녹색의 치료 효과. 녹색에는 어, 숲이나 초원, 야채가 우리에게 주는 영향과 거의 같은 치료 효과가 있다.
녹색은 그 사람에게 가장 알맞는 수준의 혈압을 안정시켜, 안정시키고 몸 상태가 좋으면 그대로 유지시키고 몸 상태가 나쁘면 회복시키는 훌륭한 역할을 한다. 특히 혈액순환을 좋게 해서 피부나 점막이 아름답고 건강하게 유지되도록 돕는다. 또 몸과 마음의 작용에 모든 균형을 바로잡는 색이기 때문에 녹색을 보면 초조함이 사라지고 우울함, 우울한 기분이 밝아지며 과로한 사람은 쉬고 싶어지고 잠이 부족한 사람은 자게 된다. 야채가 부족하면 야채를 먹고 싶다는 기분이 들고 숲에 가고, 숲에 가는 편이 회복이 빠른 사람은 자연스럽게 숲에 가고 싶어진다. 특히 피부와 입, 위 등에 이상이 나타나기 쉬운 사람과 신경을 너무 많이 쓰는 사람, 잠이 부족한 사람은 녹색을 띤 제품을 먹거나 입거나 봐서 빨리 몸과 마음을 치료하자. 또 녹색을 상냥하고 가정적인 기, 어, 가정적인 기분도 들게 한다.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음, 저는 녹색 효과 하면은 어, 먹는 것만 생각했거든요. <laughs> 근데 아니네요. 파란색의 치료 효과. 파란색은 정신적인 스트레스에 따른 불안과 두통 등을 완화한다. 또 열을 식혀주고 초조해서 정신이 산만한 느낌을 없애 마음에 평온을 준다. 하늘이나 바다를 보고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파란색을 보면 스트레스가 해소된다. 또 어떤 일을 하든 소극적이고 자신감이 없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용서하는 치료법에도 능숙한 색이다. 자, 자존, 자존심은 높지만 자신감이 없는 사람이 상처를 받을, 받았을 때도 파란색에서 도움을 찾는다. 그리고 해야 할 일과 생각이 산더미 같이 쌓여 어떻게 할지 몰라 하는 사람을 진정시켜 냉정한 판단을 하도록 돕는 색도 파란색이다. 그런 의미에서 파란색은 일하는 사람을 보조하는 역할을 한다. 음, 그렇군요. 저는 영화나 광고 보면은 뭐 산이나 바다에 가서 오, 스트레스 확 풀린다 라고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뭔 소리야? 산은 그래 열심히 땀 흘려서 올라갔으니까 스트레스가 풀릴 수 있겠지. 근데 바다를 보고선 스트레스가 풀린다? 라는 생각은 저는 솔직히 크게 받아본 적도 없고 그렇다고 바다에 많이 가본 적이 없어서 어, 그렇게 잘 못 느꼈던 것 같은데 아마 하늘과 바다 파란색이라서 그랬던 거, 그래서 스트레스가 풀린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자주색의 치료 효과. 자주색은 스트레스와 질병이 회복되는 것을 돕는다. 우리의 몸속에는 회복 기능을 가진 세포가 자주빛, 자주색 빛의 자극을 받으며 활성화되어 상처 입은 세포를 복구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동시에 병으로 요양 중인 사람이 자주색을 보면 즐겁게 느낀다는 사실에서 알 수 있듯이 자주색은 회복 중에는 회복 중에 있는 사람에게 큰 부담이 없다. 또 개성적이고 아름다워지고 싶으면 조용히 지내고 싶은 사람이 남들보다 훨씬 강한 사람에게 자주색은 소원을 이루어주는 역할을 한다. 자주색은 아름답고 개성적이며 조용한 인상도 있기 때문에 그것을 원하는 사람은 스트레스를 없애주는 이상적인 색이다. 또한 빨간색이나 연분홍색과 함께 여성 호르몬을 분비를 돕는 색이기도 해서 자주색은 갱년기 여성에게도 만족스러운 색으로 느껴진다. 그렇군요. 요것도 치료, 치료, 녹색처럼 치료의 색이네요.
흰색의 치료 효과. 흰색은 마음을 정화시켜준다. 다른 사람에 대한 불만, 분노, 시기심, 증오 등을 씻어 보내듯이 정화해주는 색이기 때문에 보거나 입는 동안에 몸이 가벼워지고 싫은 일에서 신경 쓰지 않게 된다. 또 흰색은 정직하고 순수한 사람을 위로한다. 자칫하면 오해받거나 이용당해 상처받기 쉬운 사람에게 깨끗한 흰색은 자신을 긍정하고 시, 긍정하고 신과 같은 존재를 떠올리게 한다. 즉 올바른 생, 어, 올바른 생활로 어, 되돌아가게 한다. 주변을 정리하고 복잡한 문제를 싫어하며 조심스럽게 생활하, 생활하길 원하는 사람에게도 흰색은 이상적이다. 보는 사람만으로도 상쾌한 치료색이다. 음, 그렇군요. 회색의 치료 효과. 회색은 아, 회색을 사용해 대단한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는 없다. 따라서 되도록 쓰지 않기를 바란다. 그래도 신경질, 신경질적이고 쉽, 쉽게 피로해지면 대한, 대인 관계에 서툴고 무엇이든 부드러운 것이 기분 좋게 느껴지는 사람에게 회색은 자극이 없고 피로해지지 않는 색임은 분명하다. 좋아한다면 가끔 써도 상관은 없을 것이다. 그러나 방도 회색, 책상도 의자도 회색, 외출복과 실내복, 파자마도 회색을 쓰는 생활은 색과 빛의 영양 부족과 같은 상, 같은 상태다. 무기력하고 노곤해지며 표정이 적어지고 사람과 만나, 만나기도 귀찮아지며 애인이나 가족과 헤어지고 싶은 상황이 되기 쉽다. 꼭 쓰고 싶다면 파란색을 섞은 회색을 쓰도, 쓰든지 녹색을 어, 녹색을 섞은 회색이나 자주색을 섞은 회색을 쓰길 바란다. 물론 꽃이나 식물, 다채로운 잡화 등으로 색을 충분, 충, 어, 색을 보충하는 것도 잊지 말자. 음, 색은, 회색은 뭐 치료 효과가 없군요. 안 좋은 것만 있, 있습니다. 검정색의 치료 효과. 검정색은 사람을 차분하게 하고 자신감을 불러일으킨다. 검정색이? 오, 신기하네요. 검정색은 찬 기운을 싫어하는 사람에게 찬 기운을 완화하며 싫어하는 자극에서 몸을 지키는 방패로 작용한다. 강한 불만이나 불안, 주변 사람들에 대한 불신감이나 혐오감, 분노, 압박 등에서 도망치고 싶어도 도망치지 못할 때 사람들은 검정색에서 도움을 얻는다. 또 사람들은 남들, 또 사람들은 남에게 말할 수 없는 비밀이 있고 그것이 신경 쓰일 때도 검정색을 보면 안심을 한다. 검정색은 따뜻하게 감싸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무의식 중에 부정적인 자신을 검정색 속에 숨기고 싶어 한다. 검정색이 필요 없는 상태가 되면 검정색을 너무 무겁다, 너무 어둡다, 재미없다 라고 느끼게 된다. 검정색이 필요 없는 상황이란 자유롭고 행복하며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하고 싫어하는 사람이나 싫어하는 일에 노라고 말할 수 있으며 자신이 사는 방식과 능력에 만족과 자신감을 가졌을 때다. 음, 어, 검정색을 자주 입는 사람은 싫어하는 자극에서 몸을 지켜내는 방패로 작용한다.
어, 강한 불만이나 불안, 주변 사람들에 대한 불신감이나 혐오감, 분노, 압박 등을 도망치고 싶어, 도망치고 싶어도 도망치지 못하는 사람들이 검정색으로 도움을 얻는다. 음, 그래. 우리 와이프가 검정, 외출할 때마다 검정색을 입는데 그래서 그런 건가? 음. 금색의 치료 효과. 금색은 활력을 준다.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좋게 하며 긍정적인 생각을 하도록 돕는다. 사람은 금색을 보면 좋은 의미로 물질에 끌려 화려한 것, 전부, 어, 전부터 가지고 싶은, 싶었던 것을 손에 넣기 위한 행동을 시작하게 된다. 생명력의 하나로서 욕구를 실현시켜, 실현시키려고 하는 본능의 스위치가 켜지는 것이다. 금색을 통해 모든 행복은 증폭되고 스트레스로 표현된다. 마음이 부자가 되면 풍요로움이 가져오는 기쁨이 몸과 마음을 치유한다. 먹으면 배가 부르는 것과 마찬가지다. 그렇군요. 은색을 알아볼까요? 은색의 치료 효과. 은색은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준다. 좀 더 조용하고 단순한 환경을 원할 때 사람은 금색보다 은색에 끌린다. 어, 혼자 살고 싶다. 위장을 보호하고 싶다. 피곤하다. 쉬고 싶다. 직감에 따르고 싶다. 원하는 것이 없다. 이런 조건이 갖추어졌을 때, 이런 조건이 갖추어질수록 은색이 아름답고 좋은 색으로 보이게 된다.
포장에, 포장에 은색줄 하나가 그어져 있으면 자기도 모르게 사고 싶을 때가 있는 이유는 바로 이런 상황에 처했기 때문이다. 은색은 소극적이고 마음에, 마음이 어른스러운 사람을 치료한다. 조금 슬픈 느낌이 드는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도 은색을, 은색에 끌리며 밤에 더 차분해지는 사람도 은색 치료를 받아, 받아 본래의 자신으로 돌아올 수 있다. 음, 그렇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녹색, 파란색, 자주색, 흰색, 회색, 검정색, 금색, 은색의 음색이 은 이러한 색들이 주는 치료 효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재밌네요. 이런 효과가 있다는 게. 와이프한테 물어봐야 되겠어요. 와이프가 요즘에 자주 검정색을 입는데 스트레스가 많이 있나? 아무튼 마지막으로 저의 긍정학원을 만드는 신념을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까지 일억을 아이에스 계좌에 만든다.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나에 대한 믿음을 결정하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다. 난 크리에이터이자 사업가다. 사람들의 불편함을 해결하는 컨텐츠, 서비스, 상품을 만들어 세상에 공개했더니 이를 보고 경험한 사람은 나의 팬이 되었다. 난 할 수 있다. 난 행동했다. 난 실행했다. 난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했다. 난 매일 했고 슬럼프가 왔을 땐 천천히 했고 한계가 왔을 땐 한 번 더 했다. 성공을 선택하는 것도 나요. 쪽박을 선택하는 것도 나다. 난 늘 성공을 선택했다. 어, 지금까지 봐주시고 들어주시고 응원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어, 늘 계획한 일을 행동하는 하루를 보내시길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